제 주은이를 보면서 삶의 어떤 하나의 좀 메시지를 받는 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일어서려고 노력하면 언젠간 일어는 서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시도 가만히 안 있고 일어서려고 노력을 해요.
당연하지.
<laughs> 근데 이렇게 뭐 한 가지를 가지고 노력을 하면 되게 되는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배시시 보셨나요?
하더라고. 배시시?
배시시가 뭐예요?
잠자다가 혼자 웃는 거.
아, 웃는 거.
그럼요.
꿈꾸는 거야. 그죠?
그게
그거 한번 봤는데 우와!
네.
미쳐요.
야.
와.
와. 근데 그거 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혼자 막 웃어요. 근데 따라할 수는 없는데 <laughs> 그렇게 말씀을
<laughs> 귀엽지. 아, 자다가 웃는 걸 배시시라고 하는구나.
그렇지.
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귀엽다.
배시시라고.
아, 예.
표현이 귀엽다.
배밀이 뭐 배시시 이렇게 말씀.
나는 우리 애기가 되게 애기 때, 애가 되게 애기 때, 애기 그 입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 우유
아,
좋아, 좋아, 좋아.
냄새랑 섞인, 침 냄새랑 우유 냄새 섞인
그
엄청 좋아요.
그 냄새가 있어.
냄새.
약간 고소하면서 꼬리꼬리한 냄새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걸 숨을 얘가 내쉬면 내가 들이마시고 반대로 하는 거죠.
<laughs> 나도 그랬는데.
그 위가 그런 냄새가 나나 봐요.
<laughs>
위에서.
그렇죠. 그런 게 있나 봐요.
맞아.
아직까지는 위에서.
얘 깨끗한데도 그런 거 보면.
장기 냄새인가?
맞아.
그래서 냄새를 계속 맡다가 얘가 눈을 뜬 거예요.
그 냄새 있죠. 네.
그 내가 코가 자기 코에 가까이 있으니까 갑자기 이 코만 보였나 봐.
네.
그러더니 그게 젖병인 줄 알고 입을 쫙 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남아 있었어요.
<laughs>
이렇게 코를 한번 넣어봤어요. 입속으로. 넣더니 얘가 이게 또 젖병인 줄 알고 코를 딱 하더니 오물오물오물 하는 거야.
아, 귀여워.
와, 너무 추억이죠.
아, 잊지 못할 추억이 있네요. 예, 예.
언젠가 기회가 되시면 꼭, 예, 한번 콕콕 닦고
네.
지금 그.
코끝을 닦으셔야 돼요.
미스터 라디오 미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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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